짜라라란. 어머, 우리 집에 웬 박완규 씨가. 이분 더위 먹으신 것 같은데 어쩌냐 이거? 더위 먹은 금손이가 땀인지 눈물인지 모르겠으나 육수를 흘릴 수밖에 없었던 오늘의 사연 시작할게. 내가 얼마 전에 인스타를 보는데 리사가 들고 다니는 부채가 너무 예뻐서 나도 살까 말까? 알아본 건 당연히 아닌데 부채가 육백만 원이라는 거야. 뭐뭐뭐뭐뭐라고? 내 자산 부채 마이너스 육백인데 부채는 학교 앞에서 학원 홍보용으로 받아야 제맛이고 아무리 더워도 부채에 육백 원도 못 쓴다고. 하지만 난 네일계의 이단아 김금손인걸. 내 손에 리사 부채는 만들 수 있잖아. 정말 이거 럭키비키잖아. 펄럭펄럭펄럭. 와, 근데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개더운 거 실화냐? 역시 시프트까지 외친 공주의 말을 들었어야 됐던 건가? 부채보단 실용성 갑 선풍기가 최선이었나?
언니, 선풍기네일 언제 될까? 여름 다 끝나간다고.
Roger that 우주 플리즈 기다려볼래? 이런 바람개비 따위에 만족할 너희들이 아니란 걸 알고 있기에 hyperrealism 추구미 금손이가 진짜 선풍기가 뭔지 보여주겠노라? 와, 이 정도는 돼야 영수형 이상형?
선풍기 안 가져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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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왔어 가져왔다고! 선풍기 챙겨왔으니까 그만 말해! 아직 여름 안 끝났으니까 곱창 먹을 때 선풍기 필수템인 거 잊지 말고 우리 다같이 아이 시원한 길만 걷자고!